반갑습니다. 함께 도전하며 성장하고 싶은 두잇입니다. 오늘도 여전히 원펀맨 트레이닝은 이어집니다. 오늘은 저희 교회 주일날 설교 말씀의 예화를 나누고 싶어요. 어떤 청년이 처음으로 산을 올랐다고 해요. 첫 산행인 만큼 들뜬 마음으로 신나게 산을 올랐어요. 하지만 청년은 산을 몰랐기 때문에 산행에 필요한 것들을 챙기지 못했어요. 그렇게 산을 어느 정도 올랐던 청년은 지치기 시작했죠. 뒤에서 그의 모습을 안타깝게 바라보던 한 중년 남성분이 물과 음식을 권했어요. 청년은 받은 물과 음식을 먹고 기운을 차리고 중년 남성분과 함께 정상까지 오르게 되었어요. 그리고 하산 후에 청년은 중년 남성분께 너무 고마워서 이 은혜를 꼭 갚고 싶어요. 연락처를 알려주세요 라고 했어요. 하지만 중년 남성은 나에게 은혜 갚을 필요는 없고 훗날 자네와 같은 사람이 있다면 도와주게나 라고 말하며 떠났다고 해요. 그 후 청년은 몇 년 동안 몇 번의 산행을 올랐기에 이제는 어느 정도 산에 오르는 거에 익숙해졌죠. 산을 오르던 어느 날 첫 산행을 오르던 자신과 같이 아무런 준비 없이 산을 오르는 사람을 만났어요. 역시나 그 사람은 얼마 못 가 지친 기색을 보였어요. 청년은 그 사람에게 다가가 물과 음식을 권했고 그 사람과 같이 정상에 오른 후에 하산했어요. 물과 음식을 받은 사람은 청년에게 너무 고맙다고 이 은혜를 갚을 수 있게 연락처 좀 알려달라고 했지만 청년은 내게 은혜를 갚을 필요는 없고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이 있다면 도와주라고 하면서 떠났습니다. 청년이 첫 산행길에 만났던 중년 남성과 같이 말이죠. 오늘 블로그 이웃님께서 생각지도 못한 선물을 제게 주셨어요. 항상 저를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이웃님이신데요. 저도 그 격려를 본받아서 꼭 누군가를 격려해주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 사회가 더 나은 사회가 되도록 말이죠. 그렇게 오늘도 여러분들의 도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함께 도전하며 같이 성장합시다. 할 수 있습니다. 화이팅!